아니, 노란색으로 바꿨는데 노란색으로 적용이 안 됐어요. 슬프네요. 아니, 왜 다 가짜야 나는. 난 무엇이 진짜인 거지? 마순팔 게이득. 이득이득 게이득이라 볼 수 있죠? 한판하고 뾰케로 탈리아 하러 가야지. 근데 탈리아 엄청 너무 좋아지긴 했어. 정글로 좋은 것 같아요. 딱 그 원 줄어든 게 엄청 크던데? 왜? 못 맞췄어. 되게 일, 일 레벨 이 찍고 저렇게 하는 파이크 처음 봐. 되게 어슈 위험했다. 에? 정말 뭐야? <laughs> 되게 이 서포트 이상한데? 아, 아이고 아이고 뭐야. 아, 이게 수호자가? 안 돼! 얘 플래시. 아이고, 얘 죽겠다. 풀이 없어서. 아, 이런. 미스포춘 더블 킬이네. 이게 왜 끌리냐. 괜찮은가 봐요? 어, 뭔 소리야 이게. 어! 이 쿨한 이만 원 뭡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만 원만큼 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나 진짜 다이브 당하면 어떡해. 미니언이 없어서 그랩을 대신 맞아줄 미니언이 없다고?
이 만원을 쿨하게 주면 이 만원을 핫하게 주려면 어떻게 져야 하죠?
뭐야? 뭐야, 드립이었어? 뭔가 재밌는 나만 모르는 꿀잼 드립인가?
항상 감사합니다. 방송은 잘못 들어오지만 다시 보기로 정주행 중입니다. 오.
아, mana가 없어. 아, 진짜 빡치다. 아니, 파이크야. 이게 뭐냐. 아이, 나 mana 딱 돌아서. 왜 삼만 원이요? 어디? 아, 뭐야. 아니, 아유, 못 볼 뻔했네. 싸울 때 맞네. 아, 죄송합니다. 고마워요. 저야말로 방송 봐주시니 감사하죠. 이게 얼마야? 오만 원이잖아. 감사합니다. 오만 원만큼 더욱더 다시 보기에서 재미있는 방송을 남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요즘 롤 맨날 져가지고 재밌지 않으실 텐데. 롤 져가지고 완전 우울 모드라 가지고.
보는 입장에서는 지는 것도 꿀잼이에용게링.
아, 진짜 용결 링?
헤징님 리치베인을 가면 포탑이 코크다스가 돼요. 아니 그렇다고요 키키윽.
아, 그 옛날, 옛날 직스 그랬어요.
아, 죽어버렸어. 어, 왜 이렇게 불쌍하게 죽어요, 블리츠크랭크. 으 하면서.
와 헤징님 직스 W 잘 쓰시네요. 전 방생만 하는데.
어? 이거 저도, 저도 여름은 팔 방, 방생하는데 이번만 잘 쓴 거예요. 근데 사실 직스 W 딜도 세가지고 딜로 그냥 우겨넣기 좋은데. 방생이라기보다는. 나야? 아, 이런. 우와! 칼날부리가 살렸다. 어, 개까비. 어, 얘 텔 끊긴다. 헐. 이걸? 이걸 타워를 깨고 파밍을 한다라? 어? <laughs> 기묘한데? 근데 이퀄 돌면은 죽겠다. 어? 이거 살았다고? 아, 이거는 레넥톤이 쌉캐리했다. 이거 어떻게 살았어 또 미스포춘 그거에. 어? 당황. 어? 당황! 진짜 운이 안 좋으신데? 안 돼. 아니, 이, 이분들 상대 진짜 억울하겠다. 될 게 안 되네, 될 게임이. 뭐야? <laughs> 뭐야? 아니. 아하. 하하하. 이게 진짜 너무 말려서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저런 플레이가 나온 것 같아.
와 W 장인 주인자.
음.
디귿디귿.
아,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겸, 겸손 안 해도 되겠죠? 음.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원 고마워요. 고마워요.
이게 이 타이밍에 모자까지 삼 코어가 나와버리다니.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을 셈이 돼버렸네요. 아, 엄청 세. 오, 주문력이 세니까 평타도 엄청 세네. 야, 부전물에 팔백칠십육? 타워가 없어지는데요? 딜 조작하자, 딜 조작! 어, 나한테 올라 그랬어. 역시 리신! 아, 이런 아깝다. 어, 위험해. 역시 나를 차려고 했던 거야. 나를 죽이려 했다고! 가여운 직스를! 귀엽고 가여운 직스를. 신아, 우린 좋았잖아. <laughs> 서로 졌다고? 와, 얘네 진짜 유쾌하다. 탑정글 서로 망한 거 아니었어? 망했는데 저렇게 분위기가 좋을 수 있다고? 와, 본받고 갑니다. 야, 키가래. 아이, 키가라라고 적을걸.